안녕하세요, 라오스 의정입니다 오늘은 2018년 12월 29일. 어, 방금 전에 이제 저금통을 깨가지고 <laughs> 그 돈으로 우리 가족 예, 회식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이 위치는 이제 메콩강. 저기 보시면은 저기 밑에 보시면 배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먹을 네. 거예요. 저 반대편에는 태국이에요. 그리고 쭉 가면은 여행자 거리. 한 여행자 거리에서 한 2km 되려나? 예 지금 여기가 한 생긴 지가 한 1년 정도 됐는데요 여기 음식이 이제 라오스 음식 판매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안 가봤지만 와이프가 여기서 맛있다고 하네요 그래가지고 한번 함께 가시죠 예아 저는 라오스 음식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합니다 예 같이 가요 네 같이 가요 네 시원히 어? 가요 아, 같이 가요 찍어요 기분 좋아요 어뽕 냉성삼 냉성삼 짬뽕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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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짬이삼짬 저나왔는좀 네. 이제 경치를 양보를 하고 아기들 이 있는데 여기 근처로 앉겠습니다 <laughs> 메뉴판이 엄청커요이 <봐요>. 음. <laughs> <laughs> 사실 이런 데 오면은 어 그냥 와이프 100% 선택.. 제 생각에는 이게 100% 라오스 음식이 아니에요. 라오스 음식이고 좀 퓨전식이에요. 태국이랑 이제 중국 음식좀 퓨전한 것 같아요. 어, 선택은 와이프한테. 여기가 우기 때는 꽉 차가지고요. 이게 가게가 들려요. 보이시죠? 가게가 들리고. 어, 지금 건길에서 그런지. 지금 여기가 육지가 돼 버렸어요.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은 제트스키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밥도 먹으면서 제트스키도 탈수 있나 봐요. 예. 저희는 지금 음식 나오기 전까지는 이렇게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지이요 아, 시원다 엄청 날. 1, 2, 3. 이 라오스도 이제 연말이서 그런지 이제 가족들, 친구들, 직장 동료들 이렇게 나와가지고 연말을 같이 보내고 있네요. <놀라> 음식이 차차 나오고 있어요. 네. 얼마나 많이 시켰는지 모르겠지만은 이거는 게맛살 샐러드예요. 다음에 이거는 어, 오징어, 해물, 볶음밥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어, 라오스식 사이다. 라오스식 사이다. 세븐업이랍니다. 세븐업. <목소리> เธอยิม้มปากก็สั่งไปฉันผู้ใจเยืกเลือเกิดต้องเก็บไว้ข้างในอึดอัดหัวใจแต่กลัจกวจะพูดไปเธอจะต้องเสียใจต้องมา okay? อง Bằng bộ, a 다대 O que I don't care. Isn't it where so high? Hold me to the top. Let me take you by the side tonight. You can see the one you brought too light. True light. So love me like you do, love, love, la we like you true. Love me like you la la. need you to trust just me like you do mm -hmm. What are you waiting for? Feeling in, feeling out, All the eyes of my life In me, on your screen It's boring and I can't survive All the, you got is my heart on fire On fire I let you send me to carry we to come we sing of our own we are still kids when we so we love Fighting the care i know we'll be all right this time. I'm I'm good to come i 굉장히 저는 만족해요. 오늘따라 이제 시온이도 밥도 잘 먹고 해가지고 되게 좋네요. 네. 한번 좀 오세요. 예. 네. 빨빨. 예, 계산은 아까 저금통 깬 거로 해가지고 큰거 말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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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이거. 나 아니 나해 2-300원짜리인데 민폐일지 모르겠지만 <laughs> 일단은 돈은 돈이기 때문에 써야겠죠? 네. 그러니까. 이게 한국 돈으로 만원정도? <목소리> 아까 저